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 정말 유튜브를 보시고 신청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특히 유튜브를 보시고 신청해 주신 분들은 또 특히 더 신경 써서 잘 이렇게 좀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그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clears throat> 서울특별시 금천구 가산 디지털 단지, 아마 거기에서 이제 업종을 보니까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 뭐 이런 업체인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뭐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그런 업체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서 이제 문의 전화를 주셨고, 이제 사업장에서 결제보다는 사업장 밖에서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 결제량이 많지가 않대요. 그러니까 한 달에 뭐 한두 건 정도 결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많지가 않기 때문에 무선으로 사용을 해야 하긴 하는데, 일반 이런 통신사를 이용한 신용카드 단말기는 무선 단말기 중에서 가장 많이 설치가 되고 좋긴 하지만, 통신사를 이용하기 때문에 매달 11,000원이라는 통신료가 나가죠. 그 대신에 이제 사용하기는 제일 편하죠. 근데 이제 그 매달 11,000원의 통신료를 내려면 그만큼 또 매일매일 사용하는 결제량이 있어야 아깝지가 않겠죠. 근데 오늘 신청해 주신 업체는 한 달에 뭐 한두 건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설명 들어보니까. 그럴 경우에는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 중에서 통신료가 나가지 않는 이런 블루투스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시는 게 현명한 거죠. 경제적이고요. 그래서 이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신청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법인이기 때문에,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는 통신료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용하시기가 좋고, 또 프로그램 개발 쪽이다 보니 그 사용하시는 층이 다 젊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없는 거죠. 예. 이런 블루투스를 이용한 신용카드 단말기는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결제할 때마다 핸드폰하고 연결을 해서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작동해서 쓰는 거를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아무리 뭐 한 달에 결제 건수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블루투스용을 쓰시면 안 되고, 그런 분들은 통신사를 이용한 이런 편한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쓰셔야 됩니다. 사실 뭐 저희도 이걸 쓰고 있긴 하죠. 근데 이제 오늘 신청해 주신 업체는 다 이제 연령대가 이렇게 많지가 않고 젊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뭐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연결해서 쓰는 건 어렵지는 않으시겠죠. 그래서 이 단말기를 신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단말기를 쓰려면은 9개의 카드사에 가맹 신청을 해드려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단말기에 대한 설정 하고 뭐 카드사하고 가맹점 가운데 있는 밴사와의 계약 관계 뭐 이런 걸 다 처리를 해드려야 되는데, 물론 제가 사업장에 방문해서 해도 되지만 시간을 좀 서로 줄이기 위해서는 서류를 먼저 보내주시면 제가 사무실에서 다 해서 완성된 거를 갖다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럼 서로 이제 시간이 절약이 되는 거죠. 어찌됐든 간에 오늘 이 신청해 주신 업체에서는 서류를 다 보내주셨어요. 사업자 등록 법인입니다. 법인은 서류가 좀 많죠. 사업자 등록증, 통장 사본, 신분증 사본, 법인 등기부 등본, 법인 인감증명서, 주주명부. 주주명부는 그 법인이 누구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주주명부가 들어간다 그랬죠. 그리고 사업장이 실제로 운영되는지 사업장에 대한 사진 4장이 또 필요한데 그런 걸 다 미리미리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작업을 바로 할 건데요. 일단 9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을 다 해드릴 거고요. 카드사와 가맹점 가운데서 이제 결제 처리를 도와주는 밴사가 있죠. 그 밴사와의 계약 관계도 다 처리해 드릴 거고, 단말기에 대한 어떤 설정도 잡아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작업을 해서 우리 사업장에서 이 단말기를 가지고 블루투스 단말기를 이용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신청해 주셔서 또 영상으로 올려봤고요. 이 외에도 신용카드 단말기는 종류가 많죠. 혹시 뭐 다른 궁금한 점이나 다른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